자, 익힘 오 번이야. 자, 얘는 순차적으로 풀면 될 것 같아. 알겠죠? 일단은 어떻게 해서 분모가, 알겠지? x 대신에 마이너스 일 되면 영에 가까워지는 값이 돼버렸어. 그러면 얘가, 알겠죠? 극한값을 가지니까 이 값도 어떻게 해서 함수값이 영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영이 될 거고 b는 a 더하기 a 빼기 일이 되겠네. 됐죠? 아니. 자, 그래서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다가갔을 때 x 더하기 일이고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a 마이너스 일이 될 거야. 알겠죠? 얘를 인수분해 해도 되는데 조립제법 하는 게 맞을 것 같아. a, a 마이너스 일이 되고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일, 마이너스 일, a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에서 영이 되겠죠. 따라서 limit x가 어떻게 해서 마이너스 일로 다가갔을 때 x 플러스 일과 그 다음에 여기는 x 플러스 일이라는 놈, 요거 때문에 인수 있고 요거 때문에 x 플러스 a 마이너스 일이 있겠죠. 찍찍 날아가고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극한값 얼마가 돼? 삼이 돼야 돼. a는 얼마? 오가 될 거고 b는, 알겠지? X 대신에 a 대신에 오를 집어넣으면 b는 얼마? 사가 돼. 이렇게 풀어나가는 거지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번이야. 알겠죠? 이 번 같은 경우에 일 집어넣으면 분자가, 아, 이게 분모가 영이 되니까 분자도 영이 돼야 되겠죠? 그럼 일 더하기 a, 루트 씌워진 게 마이너스 b, 얘가 영이 돼. 알겠죠? b는 루트 a 더하기 일이야. 이렇게 가도 되겠죠? 자, 그래서 limit x가 일로 일로 다가갔을 때, 알겠지? x 마이너스 일이고 루트에 x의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루트에 a 플러스 일로 가자고. 알겠죠? 그러면 limit x가 일로 갔을 때, 알겠지? x 마이너스 일이 들어갈 거고 여기에 루트에 x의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루트 a 더하기 일과, 알겠죠? 그 다음에 루트에 x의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루트에 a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지요. 됐지? 자, 그래서 위에 거 정리를 하면 x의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이면 찍찍 될 거고, 알겠죠? 따라서 얘는 x 플러스 일과 x 마이너스 일이 될 거야. 그럼 분모 분자에 얘는 날라가 버리고 x 대신에 일 집어넣으면 얼마가 돼? 이가 되겠지.
됐어요? 맞나? 이가 되고, 오, 여기 큰일 날 뻔했네. x제곱 플러스 a 플러스 루트 a 플러스 일을 집어넣지 않았구나. 바보 아니야? 자, 그 다음에 여기 일 집어넣으면 루트의 a 더하기 일이 되고, 여기로 루트 a 더하기 일이 될 거고, 됐죠? 그러면 얘는 똑같으니까, 알겠지? 이 하면 이 약분해서 a 더하기 일의 루트에 얼마? 일이 될 거고, 이 값이 얼마? 이분의 일이 된다. 이런 얘기잖아. 알겠죠? 그러면 a 플러스 일은 얼마? 사가 되고 a는 얼마? 삼이 돼. b는 알겠죠? 에 어디다 집어넣어야 될까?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 삼 집어넣으면 루트 얼마? 사가 돼서 이가 되겠죠? 자, 삼십일 번이야. 자, 여기 x 대신에 일을 대입하면 분모가 영이 돼. 그럼 분자도 영이 돼야 된다는 건 알겠죠? 그래서 일 더하기 a 마이너스 b가 영이 돼야지 극한값을 가질 거니까. 알겠죠? 그럼 b는 a 더하기 일이라고 하고, 자, 얘를 limit x가 어떻게 해서 일로 다가갔을 때, 알겠죠? 자, 얘는 인수분해 해주고 x 플러스 일과 여기는 어, x의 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equal 영으로 바뀌겠죠. 얘를 대입하면 그래서 일 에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자, 일 집어넣으면 일, 일, a 더하기 일이 되고 a 더하기 일이 되면 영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x 마이너스 일과 x 플러스 a 플러스 일 이렇게 될 거야. 됐지? 자, 그러면 분모를 어떻게 해서 영으로 만드는 x 마이너스 인수가 분모 분자에서 사라져 버리겠지. 됐지? 자, 그리고 난 뒤에 집어넣으면 x 대신 집어넣으면 a 더하기 이가 될 거고 분모는 삼이 될 거야. 얘가 삼이 된다는 거죠. A 더하기 이는 구가 되고 a는 얼마? 칠이 됨을 알 수 있고 b는 a 더하기 일을 더한 거니까 팔이 되겠죠. 그래서 a는 칠, b는 팔이 된다. 요렇게 하나. 자, 그 다음에 야, 여기도 분모에 삼을 집어넣으면 영이 되니까 분자도 삼을 집어넣으면 영이 돼야 되겠죠. 마이너스 b가 영이 될 거고 b는 자, 루트 a 더하기 삼이 될 거야. 그래서 얘는 루트의 x 더하기 a, a 마이너스 루트의 a 더하기 삼으로 바꿔주고, 따라서 limit x가 삼으로 갔을 때, 알겠지? 자, 여기는 x 마이너스 삼일 거고 여기에 루트 x 더하기 a 마이너스 루트의 a 더하기 삼과, 알겠죠? 자, 루트의 x 더하기 a 플러스 루트 a 더하기 삼, 그 다음에 분모에도 루트 x 더하기 a 더하기 루트 a 더하기 삼을 집어넣게 되면 얘 둘이 계산하면 x 더하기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나오겠지. 찍찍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limit x가 어떻게 삼으로 갔을 때, 알겠지? 자, 여기는 뭐가 되냐면 x, 어, 여기 삼이 돼야 되죠.
알겠죠? x 마이너스 삼이 나타났고, 알겠죠? 여기 삼이야. 자, 그러면 여기도 x 마이너스 삼이 될 거고, 그러면 찍찍 날아갈 거고, 분모에 얘는 둘이 계산됐으니까 x 플러스 a와 a 플러스 삼만 남았겠지. 그치? 그래서 정리하면 삼 집어넣으면 뭐가 돼? a 더하기 삼의 루트의 이분의, 알겠죠? 일이 될 거고, 그리고 얘가 얼마가 돼? 사분의 일이 돼. 그러면 a 더하기 삼이 루트 삼이 이가 돼야지 이 곱하기 이가 사가 되겠죠? A 더하기 삼은 사가 될 거고 a는 얼마? 일이 돼. 알겠죠? a가 일이 되고 일 집어넣으면 b는 루트 사가 되니까 b는 얼마? 이가 되더라. 자, 변형 삼십이 번. 자, 여기 x 대신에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분모가 영이 돼. 그럼 분자도 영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지, 알겠죠? 극한값을 가질 거니까. 그래서 집어넣으면 루트에, 알겠죠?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구가 되고 여기는 플러스 삼이 되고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 알겠죠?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겠죠? 마이너스 삼 에이가 영이 돼. 찍찍. 알겠죠? 삼 마이너스 삼 에이가 영이 되니까 a는 얼마? 일이 돼. 됐죠? 자, 그러면 다시 limit x가 마이너스 삼으로 갔을 때 분자에 x 플러스 삼이 있는데 인마가 영이 되는 인수잖아. 따라서 분자에, 알겠지? 얘가 나와줘야 돼. 그래서 루트에 x의 제곱 마 x 마이너스 삼에다가 a가 일이니까 플러스 x가 될 거고, 됐어요. 음. 자, 그러면 이노마를, 알겠죠? 유리화시키는 거야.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을, 알겠죠? 마이너스 x에 대해서, 알겠죠? 여기도 루트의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을 x에 대해서 그랬더니, 알겠죠? 여기에 분모의 x 플러스 삼과, 알겠죠? 루트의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x 남을 거고, 얘 계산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에 마이너스 x 제곱이 되겠죠? 없어져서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라는 인수가 나와 찍찍 날라가서 limit x가 어떻게 해서 마이너스 삼으로 다가갔을 때, 알겠죠? 루트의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에 마이너스 x분의 마이너스 일이 돼. 자, 그래서 극한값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이 되고, 여기는 루트, 어, 루트 구가 되니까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이 돼서 얼마가 돼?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 되는 거죠. 알겠죠? 얘가 b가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a 더하기 b는, 알겠죠? 일 더하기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니까 육분의 오가 답이 되겠지. 그래서 답은 오 번.
자, 삼십삼 번이야. 자, 여기에 여기 집어넣으면 x 대신에 영 집어넣으면 영이 되잖아. 여기도 어, 영이 돼야 돼. 그래서 일 집어넣, 아, 영 집어넣으면 일 빼기 일이 돼서 영이 돼. 알겠죠? 그래서 여기서 뭐 a 값을 구할 수는 없어. 자, 일단은 어떻게 해서 우리가 할 일이 있지. 알겠죠? x 영인데 영분의 영꼴인데 극한값을 가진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분모에 있는 x제곱이 어떻게 해서 사라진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것을 루트 마이너스 a ax 플러스 일이 될 거고, 여기에 루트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에 플러스 ax 플러스 일을 분모 분자에 이렇게 곱해주자는 얘기죠. 자, 이렇게 되고, 자, 위에 걸 계산하면, 알겠죠? 자, 뭐가 되냐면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에이엑스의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될 거고, 얘를 정리하면 사, 얘를 a 제곱 x의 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일이 될 거니까 사 마이너스 a 제곱 x 제곱, 알겠죠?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에이엑스 얘는 사라질 거니까, 알겠죠? 따라서 limit x가 영으로 갔을 때 x가 나올 거고, 여기 x 인수 나올 거죠? 그리고 사 마이너스 a 제곱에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에이 이렇게 남고, 알겠죠? 그 다음에 여기 x제곱, 그 다음에 여기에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에 플러스 ax 플러스 일 이렇게 남는 거죠. 됐어요? 그러면 잘 봐. 이놈아가 사라져 줘야 돼. 그러면 여긴 x에서 하나가 없어졌잖아. 그럼 더 하나는 여기서 나온다는 거죠. 여기 x가 인수가 된다는 것은 여기 있는 값이 영이 돼야지 얘가 인수가 나올 수 있는 거죠. 따라서 알겠죠? 이 마이너스 이 에이가 영이 돼서 a는 얼마가 돼? 일이 돼. 따라서 자, limit x가 영으로 갔을 때, 알겠지? 이렇게 되면 얘는 x의 제곱이 될 거고, 여기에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에 루트 플러스 ax 플러스 일이 되고 a는 일이 되겠죠? 맞니? 자, 이렇게 될 거고, 됐지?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삼 엑스, 알겠죠? 그 다음에 x 이렇게 될 거니까 찍찍찍 날아가면서 x 대신에 영을 집어넣게 되면, 알겠죠? 이렇게 되는 거야. 루트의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에 플러스 x 플러스 일이 될 거고 여기는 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영을 집어넣으면 얘, 얘 사라지고 얘 사라지고 일 더하기 일분의 삼이 돼서 얼마? 이분의 삼. 얘가 b가 되는 거죠. 그러면 a 더하기 b는 일 더하기 이분의 삼이 될 거고 그러면 이분의 오가 답이 되겠네.